아, 요 며칠 계속 낚시 꽝을 치고 해가지고 지금 바람이 또 오늘도 되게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요. 아, 도저히 이제 손맛이 좀 궁금해서 바람을 무시하고 일단 탐사를 일단 저녁 퇴근 후에 탐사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래도 저 끝에 또 생활 낚시 하신 분들 많이 계시네요. 저도 <laughs> 한번 탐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진짜 그냥 짬낚이거든요. 일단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그냥 메탈 지그 사십 그램짜리하고 이십 그램짜리 하나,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로드 갖고 왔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다섯 시고 오늘 물때 지금 안 보고 왔습니다. 지금 빨리 이제 해가 이제 짧아졌기 때문에 이제 조금 빨리 탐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십 그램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실시간 낚시네, 실시간 낚시. 아, 일단 사십 그램으로 에, 해보겠습니다. 어, 십 피트짜리 농어 로드로 준비를 했고요. 오천 번 씨 오천 번 네, 삼 호 합사로 준비했습니다. 네모건이라도 저는 조금 하드하게 좀 준비하거든요. 왜냐면 여기, 여기 높이가 높아가지고 나중에 올릴 때 너무 합사가 얇아버리면 올리지를 못해요. 조금 어느 적정한 크기라도 올릴 수 있으면은 합사를 좀 굵어야 돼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바닥까지 안 찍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바람 죽인다. 어허, 바람. 어, 갈매기, 갈매기 제발 내 근처 오지 마. 물이 들어오는 시간대인가? 오, 모자. 모자를 안 쓰고 해야 되나? 아, 조금 모자를 타이트하게 매고. 도보 탐사입니다. 도보 탐사. 일단은 좌에서 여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수직으로 탐사 해보겠습니다. 바람 죽입니다. 와. 지금 이럴 때는 또 좀 바닥을 찍기가 지금 되게 어렵거든요. 합사가 지금 거의 날리기 때문에. 그러다가 너무 흘려버리면은 바닥 걸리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여기서 수, 수심층을 제가 지금 알고 있어가지고 적당히 내려주고 탐사를 이렇게 액션을 해줘야 일단. 야하. 어허, 봐라. 이거 좀 물어보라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십에서 한 십일 정도 물고 있습니다. 십에서 한 십일. 이거 뭐 짱나거나 하면 다 세지고 있어요. 아, 갑니다. 어, 저기 뭐가 뛰어다녀요, 지금 막. 고기가 있긴 있어요, 지금. 어허. 히트. 히트. 삼치. 삼치 잡았습니다. 네, 삼치 이빨 조심. 아유씨. 일단 한 마리 들고. 삼치. 아, 이거 다 갖고 왔는데? 어, 그래, 이거 삼치 저거 넣어놓으려고. 이거 필요한 사람 있, 있는 것 같더라고. 제가 넣을게요. 내놓고. 예. 응? 아이고, 자, 삼치 나왔습니다. 와, 오늘 완전 콩만 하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지금 낚시 한 시간이 지금 한 삼십 분, 사십 분 지났네요. 아시다시피 루어는 몇 번을 던지냐, 얼마나 던지냐, 이에 따른 것 같아요. 확실히 갈매기들이 있다는 게, 어, 조금 희망이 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갈매기들은. 필드 가서 꼭 갈매기들이 위에 많이 떠다니는지 한번 보시고. 히트. 히트 크다. 오, 크다. 잡았다. 아, 빠졌어. 아, 진짜 컸는데, 씨. 아, 바늘이 작았나? 아. 와.
오, 씨. 바람에. 아, 또 못 걸리고. 어우, 아쉽네요. 오늘 짬나 여기까지입니다. 좀 이거 한 마리 부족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삼치, 삼치.
아, 삼치 새끼네요.
예, 네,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시간입니다. 딱 한 시간. 네, 딱 한 시간 이제 탐색을 했고, 지금 탐색하고 해 완전 질 때까지 한번 해봐도 뭐가 나올 것 같거든요. 일단은 많은 개체수는 아니지만은 한번 또 새벽 피딩이나 또 이제 삼치 시즌, 시즌이거든요, 지금요. 네, 시즌 내만에서도 한번 탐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해보시는 것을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짬나, 네, 뭐 많은 조과는 아니지만은, 네, 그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